이게 부산 파도 소리야. 그럼 여기에 부산 파도 소리. 자, 한번 1조 갈매기 소리 시작. 1조는 잠시 중국에 갔다 온 갈매기. 2조 시작. 1조 끝나고 빨리 밥 좀 사주세요. 배고파서 오는 갈매기. 3조가 죽여줄 것 같아. 시작. <laughs> 봐요. 이게 봐요. 빨리 가는 갈매기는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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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근데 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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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좀 나이를 좀 드신 갈매기는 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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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로. 젊은 갈매기는 시작. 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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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로. 봐요. 시작. 다 시키면 또 안 하세요. 자, 여러분이 자 한번 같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이것도 즐기시면서 가시면 좋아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파도 소리가 아직 하지 마세요. 파도 소리. 준비하시고 시작. 여러분, 네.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하나, 둘, 셋.
동쪽에서 바라보면 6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5개로 보이는 어림도 돌고 돌면 나를 치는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둘, 셋.
사랑 따위 누가 말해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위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맞다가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올리고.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천동에 밤을 또 쉰다.
여러분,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셋, 넷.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소리 질러주세요.
듣기는 좋은데 부르긴 좀 어려워요. 왜냐, 차라리 여러분 쿵짝쿵짝 쿵짝 이기면 되는데 쿵쿵따리 쿵쿵따 이 리듬에 맞춰야 돼요. 손 들어보세요. 아자! 할 수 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올 때까지 계속 뭐 한다? 시작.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 아버님이 들어오셨네. 여보 어서 오세요. 쿵쿵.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자, 그럼 한번 키를 올려서 한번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같이요. 자, 다시 한번. 자, 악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악보 봐주시고 노래 배우면서 갈게요. 금방 갈 수 있어요. 15분이면 끝나요. 준비. 헤이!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여러분, 쿵쿵따리 쿵쿵따. 자, 노래 들어보세요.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자, 여러분 보세요. 그냥 노래 해보세요. 시작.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와, 대박. 잘했는데요. 동쪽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끊어줘요. 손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짜잔, 짜잔, 짜잔. 어이? 어이? 그래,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 여섯 개 할 때도 표현 다 힘, 여섯 개로 보이고 힘을 주면 돼. 시작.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그 다음에 갑니다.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는.
여러분, 서쪽에서 쳐다, 서쪽에서 쳐다, 쳐다가 제일 높이 올라요. 시작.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는. 여러분, 다섯 개로 보이는. 시작. 다섯 개로 보이는. 그 다음 옆에 갑니다.
오륙도 돌고 돌며 아래진 내가 바로.
자, 멜로디 보면 5, 6도가 쭉 올라가. 그럼 손이 같이 5, 6도 돌, 5, 6도 돌. 여기까지 이게 멜로디가 4개가 똑같아. 그러면서 여러분 손 보세요. 5, 6도 돌. 고 하지 마세요. 시작. 5, 6도 돌. 시작. 5, 6도 돌. 그리고 나서 고가 내려가. 5, 6도 돌고 돌며. 시작. 5, 6도 돌고 돌며. 나래치는 내가 바로. 시작. 나래치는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시작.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앞에 보세요. 준비 가보겠습니다. 출발. 준비. 잠깐요. 앞에 준비. 해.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는. 올리고 어림도 돌고 돌면 나를 치는 내가 바로 헤이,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와우, 박수 한번 주세요. 집에서 아무리 100번 1000번을 들어도 못 쫓아가요. 듣는 거 가지고 배우셔야 돼. 자, 그럼 여러분이 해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둘, 시작. 셋, 넷. 올리고 나를 치는 내가 바로 헤이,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오늘 배울 걸 아시고 오셨나? 왜 이렇게 잘하시지? 지혜 여러분 한번 노래 부르면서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짝짝짝 잘 흡수가 돼서 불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멜로디가 바뀝니다. 2단락 들어가겠습니다. 교재 보시고요. 갑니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갑니다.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잘 보시면요, 사랑 따윈 누까지 같은 멜로디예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사랑 따윈 누, 사랑 따윈 누. 아니, 가가 중요해. 사랑 따윈 누. 같은 멜로디가 더 중요해. 사랑 따윈 누. 시작. 사랑 따윈 누, 사랑 따윈 누, 사랑 따윈 누. 그리고 사랑 따윈 누가 하고 올라가요. 시작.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시작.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서 끊어서 멜로디가 끊어가는지를 알아야 돼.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2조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2조를 믿지 못한다. <laughs> 1조 시작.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그래도 1조가 좀 나은 게 손을. 3조 시작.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대박! 네. 자, 한번. 자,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이별 따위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여러분 잘 보세요. 이별 따윈, 이별 따윈, 별자가 내려가. 이별 따윈 시작.
이별 따위
상관없다 시작.
상관없다.
올려봐요.
상관없다.
손을 올려요. 이별 따윈 상관없다 시작.
이별 따윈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시작.
떠나든 말든.
자, 사랑 따위부터 해볼까요? 시작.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쉬고 이별 따윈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그 다음에 밑에 갑니다.
어차피 사랑이 왔다가는 파도처럼.
여러분 여기도 조심해서 보세요. 어차피 사랑, 어차피 사랑. 저 보세요. 어차피 사랑이란 시작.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시작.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자, 그 다음에 갑니다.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시작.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자, 2단락 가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준비. 둘, 셋, 넷. 사랑 따위 누가 말해도 믿지 않는다. 헤이. 이별 따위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헤이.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자, 이러면 반 끝났습니다. 박수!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여러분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여러분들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 동쪽에서 바라보면 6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5개로 보이네. 올리고 얼음도 돌고 돌면 나래치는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셋, 넷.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헤이. 이별 따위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헤이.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잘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오른쪽 장으로 갑니다. 오른쪽. 자, 멜로디가 쭉 올라갑니다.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해보세요. 시작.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오늘은 해가 같은 멜로디. 그럼 쳐보세요. 오른손. 오늘은 해. 아니요. 또 시작. 오늘은 해. 시작. 오늘은 해. 자, 그러면 이제 해운대서가 내려가죠. 오늘은 해운대서. 시작. 오늘은 해운대서 사랑을 하고. 시작. 사랑을 하고. 오늘은 시작. 오늘은 해운대서 사랑을 하고. 자, 그 다음에 밑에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내일은 영도에서. 시작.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이별을 하고. 그런데 잘 보세요. 오늘은 높고 내일은 낮아. 오늘은 시작. 오늘은 예, 오늘은 올리고 내일은 내려갑니다. 자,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출발합니다. 준비. 둘, 올리고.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세요. 앞에 보세요.
또다시 남천동에 밤을 꼬신다.
시작. 또다시 남천동에 밤을 그러니까 잘못 들으면 그렇게 가요. 자, 악보를 보시면요. 악보를 보면 오늘은, 자, 여기 없군요. 자, 오늘은 또다시 남천. 여기 보면 또다. 자, 손 보세요. 또다 시작. 또다 갖고 시남 시작. 시남 시작. 시남. 그럼 보세요. 또다시 남 시작. 또다시 남. 아니, 천 아직 하면 안 돼. 시작. 또다시 남 하고 천은 떨어져. 그럼 저 보세요. 또다시 남천 시작. 또다시 남천동에 시작. 또다시 남천동에 밤을 꼬신다. 시작. 또다시 남천동에 밤을 꼬신다. 여러분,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다시 한번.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절 보세요. 더 보세요. 보세요. 하나, 둘, 셋. 형님. 준비. 하나, 둘, 셋. 형님. 준비. 하나, 둘, 셋. 형님. 이게 나와요. 이게 여기에 나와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이 형님을 해야 돼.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형님. 자, 1조 하나, 둘, 셋. 형님. 여기는 이 세계에 들어온 지 이제 6개월밖에 안 돼서. 2조 하나, 둘, 셋. 형님. 여기가 내 부하 같아요. 여기는 한 2년 된 것 같아요. 3조 하나, 둘, 셋. 형님. <laughs> 자, 지나가다 부평에서 송강호를 만났다. 시작. 형님. 만약에 자, 교재 봐주세요. 교재 봐주세요. 자, 2절이 있습니다. 2절. 왼쪽 보세요. 왼쪽. 내 청춘은 하나, 둘, 세 번째 줄입니다. 1절은 사랑 따위인데 2절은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의리 하나다. 시작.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의리 하나다. 어머니들, 손을 항상 한 손을 움직일 생각하고 해야 돼. 내 청춘은 누가 손이 붙어 다닌다는 뜻은 그만큼 내가 리듬을 못한다는 뜻이에요. 댄스야. 그럼 손 시작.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의리 하나다. 그 다음 빈주머니 상관없다. 시작.
빈주머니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시작.
없어도 그만.
그 다음 밑에 어차피 인생이란 민물처럼 왔다가 시작. 어차피 인생이란 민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거. 시작. 썰물처럼 가버리는 거. 앞에 보세요. 준비 가보겠습니다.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의리 하나다. 빈주머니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어차피 인생이란 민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것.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늘은 다대포에서 낙조에 취하고, 시작. 오늘은 다대포에서 낙조에 취하고, 밑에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잠 깨고, 시작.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잠 깨고, 그 다음 내친 김에 시작. 내친 김에, 내친 김에 광안대교도 접수를 한다. 시작. 내친 김에 광안대교도 접수를 한다. 옆에 시작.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밑에 셋, 넷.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맨 마지막 시작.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 이렇게 부르면 아니 되옵니다. 맨 마지막은 바뀌어요. 항상 우리가 지금 배우지만 맨 마지막에 노래들이 거의 백발백중 올라가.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1절은 지금까지 시작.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하고 내려가는데 맨 밑에 줄 저 보세요. 내가 바로 시작. 기장 기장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시작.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끝났다. 하나 둘 셋. 형님! 이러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헤이. 시작. 준비. 쿵쿵다리 쿵쿵다. 쿵쿵다리 쿵쿵다. 여러분도 오빠 시작. 둘, 하나, 둘, 셋. 동쪽에서 바라보면 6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5개로 보이는, 올리고 어림도 돌고 돌면 나를 치는 내가 바로 헤이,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둘, 셋, 넷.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헤이. 이별 따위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헤이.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손 올리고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천동에 밤을 꼬신다.
헤이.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다시 한번 헤이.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셋. 여러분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경례. 준비. 하나 둘 셋. 경례. 준비. 하나 둘 셋. 경례. 2절 하나 둘 셋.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의리 하나다. 빈주머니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어차피 인생이란 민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것.
올리고
오늘은 다대포에서 낙조에 취하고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잠들고 내 김에 광안대교도 접수를 한다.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셋, 넷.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마지막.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여러분 둘 셋 넷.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여러분 시작. 경례.